안녕하세요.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내이동에 있는 단독주택 소개하겠습니다. 대지면적 49평이며 주택 24평으로서 경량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기준 남향집으로서 대문과 울타리, 방범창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 가시수와 자그마한 텃밭과 하단 골고루 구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본주택은 상업지 부근 관공서가 옆에 있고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교통도 좋은 내이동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2016년도에 승인이 났으며 경량 목구조로 세련된 설계로 주인께서 자부심이 대단하십니다. 평수 49평에 알차게 주택 24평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집안을 들여다보겠습니다. 거실, 주방, 방 2개, 욕실 2개, 창고 구조입니다. 보시는 쪽은 안방입니다. 안방에 별도의 욕실이 있는 곳입니다. 보시는 쪽은 안방 욕실이 되겠습니다.
주방도 싱크대도 양호한 편이고 주방 뒤편에 다용도실 넓어 활용도가 크겠습니다. 다용도실은 추후 시공한 것 같고 대지 49평에 주택 24평입니다. 보시는 방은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본주택은 내동에 좋은 위치에 있지만 상업지 부근이라 반복용 창가 생활권이 형성되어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 내이동 주변에는 관공서 시외버스 터미널이 가까이 있고 생활하시는데 전혀 불편이 없을 곳에 위치한 단독주택 되겠습니다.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꼭 하실 분은 절충도 가능하겠습니다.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